제가 이 경제 전반의 큰 그림을 읽을 줄 너무 몰랐다는 거예요. 그저 돈 벌 욕심에만 마음이 급해서 재테크 공부에만 열을 올렸지 재테크의 근간이 되는 경제라는 시스템에는 기초 상식조차 부족했던 거죠. 재테크 공부와 경제 공부는 다른 거더라고요. 경제 기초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읽으며 좋았던 책들 다음 영상에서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젯셋캣 홈메이드머니.
김승호 회장님의 돈의 속성에 보면 이 정도는 생존을 위해서 남에게 가르쳐줄 수 있을 만큼 제대로 알아야 한다 라면서 경제금융용어를 뽑아주셨어요. 한국은행에서 만든 경제금융용어 칠백 선이라는 책에서 발췌한 용어들인데요. 제가 피디에프로 다운받아봤거든요. 가나다 순으로 각 용어들의 정의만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걸 읽으시면 마치 영어 사전을 A부터 그냥 읽어 내려가는 기분을 느끼실 수 있어요. 머리에 들어오질 않더라고요. 너무 지루하기만 하고. 이렇게 단어들을 조각조각 봐서는 전체적인 그림을 이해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찾아냈습니다. 이 주 완성. 짧으면 열흘, 길어도 이 주 안에 정말 가장 쉽고 빠르게 경제 기초 상식을 한번 후루룩 훑을 수 있는 그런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바로 최진기의 경제상식 오늘부터 일 일이라는 책입니다. 일단 쉽다는 측면에서 이 책을 따라갈 책이 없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딱 봐도 글이 짧고 그림이 많죠. 돈 공부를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초초보자분들, 그리고 저처럼 투자 경험은 있지만 내가 지금 기초가 너무 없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해드려요. 시중에 나와 있는 정말 많은 경제 기초 상식 책들을 훑어봤는데요. 이 책이 제일 쉬웠어요. <laughs> 왜냐면 중학교를 갓 졸업한 고등학교 일 학년생이 이해할 수 있도록 쓰여진 책이기 때문이에요. 저자 최진기님은 수능 일 타 강사 출신이세요. 머리에 지식을 쏙쏙 박아넣는데 전문가이신 거죠. 고등학교 일 학년생들은 경험해 본 적도 없을 어렵고 지루한 경제 상식을 그림과 또 퀴즈를 곁들여서 이거보다 쉽게 설명하긴 참 어렵겠다 싶더라고요. 어른인 우리들도 경제 공부라고 하면 왠지 어렵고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마음의 벽을 무너뜨리고 즐겁게 첫 발을 내딛기에 아주 좋은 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 책은 정말 기본서 중에 기본서기 때문에 이거 한 권 읽었다고 경제를 깊이 있게 다 이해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죠. 하지만 공부를 처음 시작할 때 진입 장벽을 굉장히 낮춰준다는 데는 정말 큰 의미가 있어요. 첫 시작이 재미있어야만 흥미를 잃지 않고 오래 지속해 나갈 수 있는 거니까요. 이 책은 총 아홉 개의 챕터로 되어 있는데요. 경제 상식, 금리, 채권, 통화, 경기 정책, 경제 지표, 환율, 세계 경제, 주식 시장까지 크게 덩어리, 덩어리로 묶어서 그 덩어리 안에서 서로 연관 있는 단어들을 또다시 짤막짤막한 두어 장짜리 소주제로 이야기하듯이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림을 통해서 쉬운 예시를 많이 들고 있고 실제 한국의 과거 사례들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단어 하나하나의 뜻을 단순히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엮여있는 여러 가지 경제 요소들이 만들어내는 이야기를 듣듯이 술술 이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저는 이 아홉 챕터를 하루에 한 챕터씩 읽었어요. 챕터마다 난이도도 분량도 조금씩 다르기는 한데요. 한두 시간 정도면 무리 없이 한 챕터를 읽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홉 챕터 읽는데 구 일 걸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길어도 이 주일 정도면 경제 기초 상식 전체를 한번 훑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정말 부담 없죠. 가벼운 마음으로 이 책을 일, 이 주 만에 후루룩 한번 읽어서 기본 개념을 일단 머리에 한번 넣고 나면 그 다음에 내가 관심 있는 분야를 조금 더 깊이 있게 공부하시기에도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경제신문을 읽거나 뉴스를 듣거나 유튜브 영상을 봤을 때 훨씬 더 귀에 쏙쏙 들어오고 이해가 좀 부드럽게 되는 경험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또 개인적으로 이 책이 좋았던 게 소주제마다 퀴즈가 한두 문제씩 딸려 있어요. 두어 장짜리 소주제를 하나 읽고 나면 경제 용어를 한 열 개 내외로 마주치게 되는데요. 그 말미에 퀴즈를 풀면서 내가 맞게 이해한 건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커다란 챕터가 끝나면 역시 괄호 채우기 형태로 퀴즈들이 쭉 있어서 그걸 한번 쫙 풀면서 금방 읽자마자 복습을 한번 해볼 수 있다는 게 오래 기억에 남는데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 제가 예전에 독서법 영상에서 망각곡선 이야기 해드렸었죠. 사람의 기억이라는 게 책을 딱 덮고 나면 무시무시한 속도로 잊어버리기 시작하기 때문에 복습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퀴즈를 풀고 나면 어려운 경제 용어들이지만 머리에 쏙쏙 더 오래 기억에 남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시장이 급속도로 상승하고 있을 때 우리는 다 같이 재테크 공부를 하고 투자를 하러 달려갔었죠. 사실은 그 이전에 경제라는 거대한 시스템이 서로 어떻게 연결되어서 돌아가는지를 먼저 공부하고 이해했어야 했는데, 그리고 거기서 내가 어떻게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는지를 공부했어야 하는 게 맞는 순서인데 그럴 시간도 마음의 여유도 없었죠. 그런데 그게 바로 파도 한 번에 무너질 모래성을 쌓는 일이었던 거예요. 기초에 대한 공부는 시간이 없다고 바쁘다고 건너뛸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니까요. 위기 상황을 겪으면서 뒤늦게나마 기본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어서 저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한 해가 시작하는 이 시점에 경제 기초 체력 다지기, 경제 공부 습관 만들기를 목표로 삼고 싶으신 분들, 혼자서 꾸준히 하기는 어려워서 함께 공부할 동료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조그만 스터디 그룹도 운영해 보려고 합니다. 저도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기본 커리큘럼을 드리고 운영도 하겠지만 제가 뭘 가르치고 강의를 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같이 공부하는 일원으로 스터디를 운영해 나가려고 해요. 혼자 하면 잠깐은 빨리 갈 수 있어도 멀리 오래 가기는 어렵거든요. 가까운 주변에서 심지어 가족 중에서도 돈 공부에 진심인 사람들을 만나기는 참 어려워요. 그래서 하다 보면 반드시 외롭고 답답한 순간들이 오더라고요. 함께 책 읽으면서 서로 격려하고 힘이 돼줄 수 있는 스터디 그룹으로 운영해 보려고 합니다. 관련 공지를 제 블로그에 올려두었고 링크를 본문에 붙여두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경기가 침체되고 시장이 하락하고 금리는 오르고 모두가 불안에 떨고 있을 때 거기에 같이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정확하게 바라보는 눈과 실력을 키우고 그리고 잘 버티면서 앞으로 기회를 발견해내기 위해서 준비하는 우리 젯셋 구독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늘 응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멋진 하루가 되실 거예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